전이나 답 등 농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해당 사건 낙찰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농취득 자격 증명을 법원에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제출하지 않으실 때는 보증금이 몰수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농지법 강화로 인해서 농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는데 14일 정도 소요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매각 허가는 7일 만에 나기 때문에 해당 사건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저희들이 주신 서류를 가지고 민원실 3번 창구로 가셔서 매각 기일 연기 신청서를 반드시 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경매 입찰을 위해서 법원에 갔습니다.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법원 입찰 과정을 제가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당일날 매각 기일부를 확인을 하셔서 오늘 내가 입찰하고자 하는 물건이 진행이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집행관실이 지금 보입니다. 집행관실을 지나서 복도를 따라서 앞으로 쭉 가보시면 오늘 경매가 열릴 경매 법정이 있습니다. 경매 법정 내부 촬영은 안 되니까요. 제가 빠른 걸음으로 한번 입찰할 수 있는 곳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길 입찰표 양식이 이렇게 있고요. 저는 오늘 입찰봉투, 길 입찰표, 그리고 법인으로 입찰을 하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과 이렇게 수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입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집행관의 안내 멘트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법정에 다수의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조금만 사담을 나눠도 쉽게 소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사담은 자제해 주시고 꼭 필요한 대화나 전화통화는 법정과 로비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다시 꺼내서 무음이나 진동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찰하신 분은 신분증, 수취증, 도장 한 손에 쥐고 계시면 원활한 진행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잠시 후 기일 입찰표가 정리되는 대로 사건 번호 순서대로 개찰이 진행될 것입니다. 발표할 때 가장 먼저 불리시는 분이 당해 사건의 경락인이 되십니다. 나오실 때 성함 부르시면 바로 나오시면 되고요. 나오실 때는 반드시 수취증, 신분증 가지고 나오셔서 앞에서 제출해 주시고 본인 확인 받으신 다음에 복도 앞에 있는 응찰 대기석이 있습니다. 앉아 계시면 필요한 영수증 등 필요한 서류를 저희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셔서 마스크 쓰신 분들은 마스크 잠시 내리셔서 본인 신분증 확인할 때 도움을 주시고요. 동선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앞쪽에 복도가 좀 넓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불편하신 분, 사람들이 많아 불편하시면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 제 기준으로 오른쪽 복도로 오셔서 본인 받으시고 확인 받으시고 대기석에 앉아 계시면 되고요. 나가실 때는 저쪽 왼쪽에 있는 복도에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수의 응찰자가 있는 사건은 보증금을 반환 받으셔야 될 것입니다. 기일 입찰표 하단에 받았습니다. 성함 적으시고 도장 찍으신 분들은 확인만 하시고 보증 반환 받으셔서 나가시면 되는데, 안 쓰신 분들은 반드시 성함 적으시고 도장 찍고 보증금 반환 받으시기 바랍니다. 전이나 답 등 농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해당 사건 낙찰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농취득 자격 증명을 법원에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제출하지 않으실 때는 보증금이 몰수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농지법 강화로 인해서 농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는데 14일 정도 소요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매각 허가는 7일 만에 나기 때문에 해당 사건 받으신 분들은 반드시 저희들이 주신 서류를 가지고 민원실 3번 창구로 가셔서 매각 기일 연기 신청서를 반드시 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공유지분 사건들이 있습니다. 공유지분 사건들의 경우에는 공유자는 우선 매수 권리가 있습니다. 사건 진행할 때 공유자 있습니다 하고 나오셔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는 신분증 그리고 보증금, 본인이 공유자임을 증명할 수 있는 등기부 등본 가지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부터 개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개 사건에 응찰자가 없는 관계로 4개 사건만 개찰하겠습니다. 사건 번호가 빠른 순서대로 개찰하겠습니다. 2021 타경 1550호 부동산 임의경매. 이 사건은 전북 익산시에 사무소를 둔 세풍농업법인 유한회사 외 3분께서 입찰가격 3억 9,880만 원에 최고가 매수 신고되었습니다.
네, 오늘 결과적으로 제가 입찰 본 물건은 해찰하였습니다. 무려 30명이 넘는 입찰자들이 참여를 해서 아주 경쟁이 치열했는데요.
제가 오늘 경매에서도 느낀 점은 결국은 오늘 낙찰가 역시 실거래가보다 약 10% 정도 싸게 낙찰이 되었는데요. 그 정도의 낙찰 금액이라면 부대 비용, 이사비, 명도 비용 이런 것들을 다 합하면 실제로는 일반 매매가에 사는 그런 결과입니다. 그러면 왜 그 금액으로 입찰을 했을까요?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경매시장이 이렇게 과열이 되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이런 부분들, 가격적인 부분들 분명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경매는 분명 시세보다 싸게 사기 위해서 경매 입찰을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폐차를 했지만 다음번엔 또 낙찰을 기대하면서 오늘 법원의 경매 입찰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프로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